다음 모닥불이 나올 때까지는 해야 될것 같은데. 어. 오염됐대. 저장 안 되나 저장? 조장이안 되네. 어. 생 어디 let us. the dead and wounded all cleared away. are there no more braves or healers here? just me. you're hurt. what happened? i didn't. it's madness out there. warchief sona sent me back to report. i'm no good to her like this. Oh. varl told me that the warchief tracked the killers. did she find them? We followed their trail, but again and again they sent corrupted machines to attack us. My wounds started to slow me down, so the war chief sent me back to let others know she hasn't given up the fight. sent me to well, look for Sona. Do you know where she is now? All I can tell you is where we parted. near the metal tower southeast of the ruins, at devil's thirst. Look to the rise behind it with a lone boulder. I'll head for the embrace and report what I know to Varl and the others. May all Mother lend you strength. You'll need it. Going alone. Um, Gotta <laughs> 자, 갑시다. 그레이저를 이용해서 아까 보라색 방어구 있죠. 두 안에 있었던 것 같은데. 좋아요. <laughs> 내가 봐도 이 지역의 학, 학생자다 학살자. 어, 와차다, 와차. 와차다, 왔차 오야야야야. 봐봐. 어야 뭐야? 아 이런. 그쵸 그렇죠. 깔끔. 아, 얘 때문에 놓쳤어. 다잡을 수 있었는데. 어떻게 가야될까 우와 팔찌 얻었다 팔찌 어? 어 안죽었어 아 좋아요 네. 지금 그렇죠. 파색이다 아니구나. 거기 a 어떻게 가야 될까? 보라색으로 나오는 거 보니까, 아까 방어구 만드는 게 보라색이었잖아요. 그런 걸 보니까, 재료가 나오는 게 되게 희귀한가 봐. 이거 요각이 길이 있나? 요철목. 요거는 진짜 중요한 재료라서. 아무리 생각해도 뛰는게 더 빨라 <laughs> 뛰는게 더 빨라 이건 아저 못하겠어 나중에 싸울 때 불러가지고 지원하는 걸로 하지 아이 이런 I'm still a from my focus. 우와 악마의 갈지.. 아 여기가 도적단 그건가보다 똑똑 똑똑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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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어디가지? 일로와봐 어? 탱크하네? 어어, 어, 잠깐만. 야아이아이한번 그냥 마무리하지. 아, 사정거리만벗어나면 되는구나. 야, 큰일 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오케이. 오오, 오, 뭐야. 야야야, 꼈어, 꼈어, 꼈어. 님들! 한 번만 딱 캠프 한 번만 딱 맞추면 되는데 오케이 내가 말이 없어지면 이유는 알죠? 엄청 집중하고 있다는 거야. 야. 아. 아, 맵이 너무 좁아. 아, 진짜 잡을 수 있었는데, 아까 어디였지? 이거 아니었나? 저기 등에 올라 타야 된대요. 아씨, 아까 어디야? 아까 걔 잡고 싶은데? 일단 이거 먼저 해야겠다. 하나하나, 천천히. 아, 그 덩치 큰애 1대1로 처음부터 싸웠으면 괜찮은데, 와쳐가 하나가 옆에서 깔짝 뿌려가지고. 음, 여기 한번 오는구나. 이 돌면은 그렇죠. <목소리> 소리가 어디서 엄청 크게 들리는데요? 피험 탈수 있을까? 와우. 와 엄청 커. 무작정 간다고 해서 탈수 있을라나? 일단 접근해보죠. 라고 생각했는데, 여기 말 버는 게 있네요. 아, 이분아, 이분나전 다른 퀘스트구나. 퀘스트, 톨레. 저거 어떻게 타야 될까? 따라가보자. Not enough handholds to climb those legs. There must be another way. I think I can leap onto the tall from here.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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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laughs> <laughs> what are you 오, 저기 또 있네. 아, 근처에 모닥불도 있는데. 좋았어. 저길로 가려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저쪽으로 내려가볼까? 아, 올라가는데 있네. 굿, 굿. 오, 맞춰, 심장. 오, 나이스. 진짜 크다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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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고맨 <고멘. 웃음> 너무 아 죽진 않을거라 생각했는데 아 나는 밧줄 이용해서 타는 줄 알았거든요 미안해요. 확실할게요. 어. 설마 다시 잡아야 되나? 다시 잡아야 되네. 빨리 잡을게요. 어구 야야, 이런식으로 빨리 잡는다 소리 아니었는데. 이런 식으로 빨리 잡게단 아니었는데 같이 해 보자 심장 굿 지금 톨렉만 남은건가? 슬 삼켜보고 슬로우만 묻는다면은 음 굉장히 전투가 원활해져서 좋네요. 숨어있자. 어떻게 어떻게. 야 이거 지팡이 만능이네 오 <목소리> <목소리> 어, 나의 일종의 전 포함이 되는 거죠 플레임이 그니 와우 식으로 주변에 뭐가 있는지 보여 주는 거구나. 따이다. 재밌네. 일단은요, 오늘은 많이 늦었으니까 요 정도까지 하고요. 다음에 계속해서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아무래도 많이 늦었으니까 오늘은 요 정도까지 하고 1일차는 요 정도로 마무리를 할게요. 된 건가? 음 됐다, 됐다. 벌써 꽤 많이 했네. 메인 퀘스트를 쭉쭉 플레이하고 있으니까, 조금 더 다음에는 조금만 더 많이 할수 있도록 우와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업그레이드 좀 해놓고. <laughs> 이것저것 많이 먹어놓길 잘했다. 됐다. 그래요, 일단 오늘은 이 정도까지 하겠습니다. 벌써 많이 늦었으니까. 음, 메인 퀘스트는 나중에 또 다음에 진행을 할게요. 다음에 봐요.